다니엘 675 후아유 2023년 6월 20 하나님 열왕기하 4장 29절 앞에 제가 서 있습니다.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수넴 여인의 아들이 죽은 것을 듣고 말합니다. 허리를 단단히 묶고 네 지팡이를 들고 가거라. 길을 가다가 어떤 사람을 만나도 인사를 해서는 안 된다. 인사를 받더라도 그에게 대꾸를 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가거든 네 지팡이를 그 아이의 얼굴 위에 놓아라. 이 말씀과 함께 열왕기상 13장 9절 10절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여로보암이 잘못한 걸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한 예언자를 보내셔서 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을 말하였을 때에 그 일을 다 마치고 나서 돌아가는 길에 주님께서 나에게 명하시기를 밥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고 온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고 하셨습니다 하고 가는 길에 베델의 다른 늙은 예언자가 와서 하나님께서 마시라고 하였다. 가서 마시자라고 말을 합니다. 그것에 그 꾀임에 넘어가 이 예언자는 베델의 늙은 예언자가 그 초청으로 집에 가서 음식을 먹고 돌아가는 길에 죽게 됩니다. 하나님, 이 두 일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려고 할 때에 그것을 이야기할 때 베드로가 안 된다고 예수님을 강력히 말렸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사탄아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이 말씀도 함께 생각이 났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일에는 사람의 어떤 생각, 어떤 경험, 어떤 말도 들어가지 않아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섞이면 안 된다는 것, 하나님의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것으로만 해야 된다는 것, 하나님, 사람의 생각, 사람의 언어는 절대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것을 명확하게 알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일에 저는 온전히 죽었습니다. 저희 생각, 저희 마음, 저희 경험이 아니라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의 생각, 아버지의 지혜, 아버지의 눈, 아버지의 귀, 아버지의 말이 되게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그런 자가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